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아프신 분들은 아프신 곳에 손을 얹으시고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나오신 분들은 가슴에 손을 얹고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아버지의 사랑과 능력을 의지하며 이 시간 우리의 연약한 육체 위에 손을 얹어 기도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의 능력으로 우리를 덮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채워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살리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흘리셨던 그 예수님의 보혈을 우리의 머리서 발끝까지 덮어 주옵소서. 모든 질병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시고 모든 권세를 예수의 이름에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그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니 그 이름의 권세로 우리를 치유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한 육체를 고쳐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시간 우리의 허리를 만지시고 눌린 신경이 자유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디스크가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뼈가 튼튼하게 하시며 신경통과 관절염과 통풍은 사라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신장과 간과 폐는 제 기능을 회복하게 하시고 간염과 신부전은 사라지게 하시며 위염과 위궤양, 췌장염과 식도염 모든 염증은 치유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소화기관이 잘 소화를 시킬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또 우리의 모든 피부병을 고쳐주셔서 아토피가 사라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나만의 아버지 어린아이와 같은 피부로 변화되었던 것처럼 우리의 모든 피부가 깨끗하게 하여 주옵소서. 천식과 축농증, 비염과 결막염, 갑상선은 사라지게 하시고 눈의 신경과 각막과 동공이 움직여 회복되게 하시며 눈떨림이 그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비정상적인 세포는 다 제거되게 하시고 모든 세포가 살아나게 하시며 막힌 혈관은 뚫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고지혈증이 사라지게 하시며 심혈관과 뇌혈관이 고쳐 주시옵소서. 뇌졸중과 중풍은 사라지게 하시고 두통이 사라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빈혈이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혈압과 당뇨의 모든 수치가 정상적인 수치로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암세포는 빠져나가게 하시고 정상적인 세포가 아버지 늘어나게 하시며 하나님 만드신 면역력이 회복되어서 그 면역력을 통해서 우리의 건강이 유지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사랑하는 모든 이에게 단잠을 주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불면증을 치유하여 주시고 치매의 영이 사라지게 하시고 우울증과 무력증, 스트레스는 깨끗하게 회복되어지는 귀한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우리가 오랜 시간 가지고 있었던 마음속의 깊은 병까지도 하나님 안에서 치유되는 역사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우리의 모든 상처가 치유되고 회복되는 귀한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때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나와 가슴에 손을 얹고 기도합니다. 내 힘과 능력으로 아버지 하나님 내 삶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애를 썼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림자를 움직이는 어리석은 일이었음을 우리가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림자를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본체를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보이지 않는 세계를 우리가 믿음으로 그 세계를 움직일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그럴 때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얽혀있는 모든 문제가 풀려지게 하시고 하늘의 문이, 형통의 문이, 복의 문이 열려지는 복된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